안녕하세요. 머니머니해도 연입니다. 오늘은 삼성페이로 돈 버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제가 일 년 넘게 사용하고 있는 건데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그럼 아주 간단하니까 저랑 함께 바로 가보실까요? 먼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페이코라는 간편결제 앱을 설치해줍니다. 그 다음은 기존 삼성페이에 카드 등록을 하셨어도 페이코 계정을 만든 후 페이코에 카드 등록을 해야 합니다. 등록 눌러주시고 가능 카드사 확인 후 등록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은 지문 등록하시면 빠르게 이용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런 식으로 화면이 나오면 결제 가능합니다. 이제 결제가 완료되면 페이코 영수증이 이렇게 뜰 거예요. 그러면 이 금액이 일 퍼센트씩 포인트가 적립이 되는데요. 그런데 일만 원 이상인 경우는 백 원까지만 적립이 되기 때문에 이 경우는 백 원만 적립이 되겠죠. 그런데 여기서 주의점은 기존 삼성페이가 아니라 페이코 삼성페이를 이용해야지 포인트가 적립이 된다는 점. 그 다음에 이제 결제를 하고 나면 포인트 쿠폰이 이렇게 딱 있어요. 이거는 오른쪽 상단에 누르시면 쿠폰이 요렇게 있습니다. 이거는 복권 같은 개념이라서 얼마가 나올지 모르고요. 일 원에서부터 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고요. 저는 저번에 우유 작은 거를 샀거든요. 근데 그게 한 천 원인가 그랬을 거예요. 근데 포인트로 이천 원을 받아버린 거예요. 그래서 어? 이렇게 해도 되구나 싶었어요. 커뮤니티 같은 데 보면 되게 운 좋으신 분들은 뭐 구만 원 걸리신 분도 있고, 하여튼 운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. 쿠폰은 이십사 시간이 지나면 자동 소멸이 되니까 그 전에 클릭을 해주세요. 이건 꿀팁인데요. 이제 기존 삼성페이 말고 페이코 삼성페이를 쓸 거니까 위젯을 첫 번째 바탕화면에 놔둡니다. 그러면 이제 바로 결제도 할 수 있고 페이코 포인트도 모이고 좋겠죠? 제가 페이코 포인트를 사용할 수 있는 곳을 찾아봤는데 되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다 가져오지 못하고 일부만 가져왔어요. 온라인, 오프라인 둘 다 가능하고요. 아니면 다른 포인트로 전환해서 사용도 가능해요. 저는 네이버페이로 자주 전환해서 웹툰을 보고 일 퍼센트 적립금은 일월 십오일 날 한 달 동안 모인 적립금이 한꺼번에 들어옵니다. 그리고 포인트 쿠폰은 생기면 바로 클릭을 해줘야 해요. 제가 써보니까 만 원 이상인 경우는 백 원까지만 적립이 되기 때문에 지출이 많다고 해서 무조건 포인트가 많이 쌓인다는 아닌 것 같고요. 결제를 한 횟수가 많은 달일수록 포인트가 많이 쌓이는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영상을 처음 찍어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?